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뽀로로와 함께 바다, 동물 친구들을 만나요. 신나는 스티커 놀이로 즐거움을 더하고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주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개비의 매직하우스 뜯어만들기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워주는 멋진 놀이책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을 선사할 토끼전. 창작과비평사에서 출간한 이 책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이야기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그리스 로마 신화 전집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담은 만화, 애니메이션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김정욱 작가의 멋진 그림과 함께 신나는 모험을 시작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공룡 택배 회사 해와나무 그림책. 신나는 모험 이야기가 가득해요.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는 멋진 그림책을